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 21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성경 1181페이지에 있습니다. 1180페이지에 있습니다. 에스겔 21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제가 읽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예루살렘으로 향하며 성소를 향하여 소리내어 이스라엘 땅에게 예언하라. 이스라엘 땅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의인과 악인을 내게서 끊을지라. 내가 의인과 악인을 내게서 끊을 터임으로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모든 육체를 남에서 북까지 치리니 모든 육체는 나 여호와가 내 칼을 칼집에서 빼낸 줄을 알지라. 칼이 다시 꽂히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인자야, 탄식하되 너는 허리가 끊어지듯 탄식하라. 그들의 목전에서 슬피 탄식하라. 그들이 내게 묻기를 네가 어찌하여 탄식하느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재앙이 다가온다는 소문 때문이니 각 마음이 녹으며 모든 손이 약하여지며 각 영이 쇠하며 모든 무릎이 물과 같이 약해지리라. 보라, 재앙이 오나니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라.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이같이 말하라. 칼이여 칼이여 날카롭고도 빛나도다. 그 칼이 날카로움은 죽임을 위함이요 빛남은 번개같이 되게 위함이니 우리가 즐거워하겠느냐. 내 아들의 규가 모든 나무를 업신여기는도다. 그 칼을 손에 잡아 쓸만하도록 빛나게 하되 죽이는 자의 손에 넘기기 위하여 날카롭고도 빛나게 하였도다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부르짖어 슬피 울지어다. 이것이 내 백성에게 임하여 이스라엘 모든 고관에게 임함이로다. 그들과 내 백성이 함께 칼에 넘긴 바 되었으니 너는 내 넓적다리를 칠지어다. 이것이 시험이라. 만일 업신여기는 규가 없어지면 어찌할까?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예언하며 손뼉을 쳐서 칼로 두세 번 거듭 쓰이게 하라. 이 칼은 죽이는 칼이라. 사람들을 둘러싸고 죽이는 큰 칼이로다. 내가 그들이 낙담하여 많이 엎드러지게 하려고 그 모든 성문을 향하여 번쩍번쩍하는 칼을 세워놓았도다. 오라, 그 칼이 번개 같고 죽이기 위하여 날카로웠도다.
칼아 모이라, 오른쪽을 치라, 대열을 맞추라, 왼쪽을 치라, 향한 대로 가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도 내 손뼉을 치며 내 분노를 나풀리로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노라. 아멘. 네, 오늘 저희가 나눌 말씀 에스겔 21장 말씀 상반절 말씀입니다. 이 에스겔 21장 말씀의 핵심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데 바벨론을 들어서 심판하시겠다. 그래서 바벨론을 칼에 비유하면서 심판하시겠다라는 예언입니다. 북쪽에서 예루살렘으로 향할 거다. 여기서 북쪽이 바벨론이 있는 지역이거든요. 그리고 남쪽이 예루살렘, 위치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북쪽에서 칼을 들어 남쪽을 치겠다, 뭐 이런 의미라면 바벨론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치겠다, 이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좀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1절 2절 말씀 보시면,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성소를 향하여 소리내어 이스라엘 땅에게 예언하라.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예언의 말씀을 주시면서 예언하라라는 명령을 하시는데, 여기서 보시면 아주 명확한 지시를 내리고 있죠. 어디를 향하여 예언해야 될지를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향해야 되냐면 예루살렘을 향하며 성소를 향하여 소리내어서 이스라엘 땅에게 예언하라. 어디를 향하며 누구에게 예언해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또 성소를 향하여 예언하라 라는 말은 뭐냐면, 이 예루살렘과 성소는 뭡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죠. 하나님께서 구별하여서 거룩한 땅이다, 거룩한 장소다 라고 구별해 주신 곳이 바로 예루살렘, 또 성소, 시온, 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거룩한 땅, 하나님이 구별하여 주신 땅, 그곳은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죠. 뭐 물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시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하나님께서 계신 거룩한 땅은 그곳에 머물면 안전합니다. 그러나 지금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그곳을 향하여 예언하라, 그곳에 심판이 있을 것이다라고 예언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것도 의지적으로 어디를 딱 찍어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곳을 둥그스름하게 말하지 않죠. 그 거룩한 곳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은 거룩하다고 해서 예외는 아니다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도 만약에 범죄한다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다면 심판의 대상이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착각할 때 교회는 거룩한 곳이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러니까 거룩하기 때문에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고 안전할 거다, 하나님이 지키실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렇죠. 그런데 그 교회라는 곳이 범죄하면, 타락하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그렇게 행하지 않으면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다 하는 거죠. 우리가 여기에 헷갈리면 안 됩니다. 교회라고 다 안전한 게 아니에요. 교회가 타락하면, 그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으면 교회가 아니죠. 지금 이 예루살렘과 성소는, 성전이 있는 그곳은 하나님이 구별하여 세운 거룩한 곳이긴 하지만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우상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거든요. 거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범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곳은 거룩한 땅이 더 이상 아닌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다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이야기하십니다. 타락한, 범죄하는, 하나님의 뜻과 전혀 상관없는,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뭘 나눴습니까? 여호와의 영이 그 성소를 떠났다 그랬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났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이 떠난 곳은 더 이상 성소가 아닙니다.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거죠. 지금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곳을 심판하시겠다, 그걸 예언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떤 내용인지 3절부터 5절까지 쭉 나옵니다. 이스라엘 땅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의인과 악인을 내게서 끊을지라. 내가 의인과 악인을 내게서 끊을 터이므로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모든 육체를 남에서 북까지 치리니 모든 육체는 나 여호와가 내 칼을 칼집에서 빼낸 줄 알지라. 칼이 다시 꽂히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예. 그러니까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땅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심판을 칠 거다. 어떤 심판을 하느냐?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서 모든 걸 다 끊어버리겠다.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자들을 다 쓸어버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의인과 악인을 내게서 끊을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악인을 심판한다는 건 이해가 되는데 의인과 악인을 끊겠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 하는 거죠. 의인이 심판의 대상에 포함됐다라고 하는 것이 좀 의외입니다. 우리가 이걸 잘 해석해야 되죠. 어떤 심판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의인은 건지신다 그랬거든요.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분명히 의인과 악인 모두를 예루살렘 땅에서 끊어버리겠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의인을 심판한다는 의미가 뭐냐, 이 본문에서요. 예, 이건 이제 첫 번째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은 그만큼 이스라엘이 타락했다 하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는 극도로 타락했어요. 마치 이 암세포가 퍼지듯이 죄악이 온 사회, 모든 예루살렘 전반적으로, 이스라엘 전반적으로 퍼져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의롭다고 하는 사람들, 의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인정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그 삶을 잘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그 죄에 휩쓸려서 그 죄에 같이 노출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 하는 거죠. 결국에는 그 삶을 들여다보면 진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순종하는 모습이 아니라 사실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죄악의 뿌리에 깊이 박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을 심판하겠다라고 이야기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의인처럼 보이나 하나님 앞에서는 의인이 아닌 거죠. 그래서 그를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온 세계의 어떤 죄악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우리가 보기에는 아, 저 사람은 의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겠지. 그건 모를 일이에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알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늘 긴장해야 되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대단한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할 여러 일을 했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는 평가를 받을 거라는 보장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끝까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혹 진짜 의인이 있다면 어떡할까요? 예. 근데 여기서 이 말씀 뭐냐면 혹 의인이 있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전체, 예루살렘 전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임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그 모든 땅에 그 죄악이 만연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걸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의인은 어떤 상황이 되는 거냐? 그 민족의 죄악 때문에, 공동체의 죄악 때문에 심판받는 그 상황에서 의인은 그 고난을, 그 심판의 고난을, 고통을 감당할 수밖에 없는, 견딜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거다 하는 말씀과 같은 거죠. 진짜 교회 안에 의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인정하시는. 예. 근데 왜 그 의인까지도 고통받아야 되나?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의인인데, 내가 의롭다함을 받는데 이 다른 것 때문에 함께 고통받는다, 고난을 받는다, 심판의 대상이 된다. 예. 그걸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나만 특별하고 나만 구별되고 저 공동체와 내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지금 이 마찬가지죠. 이 예언의 말씀을 전하는 많은 선지자들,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그 안에서 고통당하면서 하나님 앞에 중보하며 기도한 이유가 다 그렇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은 같이 책임질 수밖에 없는, 또 기도의 대상이 되어야 되는 그런 어떤 신앙적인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죠. 교회 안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나는 저 문제에 휩쓸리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전혀 상관없다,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모두 다 책임이 있는 거고 기도할 책임까지 있는 거죠. 예, 내가 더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내가 지금 기도해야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고통 가운데 있지만 사실은 거기 그 자리를 벗어나는 게 답이 아니라 거기서 함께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기도하고 함께 이 모든 심판의 여정에서 돌이키고 회개할 수 있도록 나부터 그렇게 행동하고 또 권하고 기도하고 하는 그런 연대적인 책임이 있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이 이런 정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 이 의인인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좀 보시면 좋겠는데요. 6절 7절 말씀입니다. 인자야 탄식하되 너는 허리가 끊어지듯 탄식하라. 그들의 목전에서 슬피 탄식하라. 그들이 내게 묻기를 네가 어찌하여 탄식하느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재앙이 다가온다는 소문 때문이니 각 마음이 녹으며 모든 손이 약하여지며 각 영이 쇠하며 모든 무릎이 물과 같이 약해지리라. 보라, 재앙이 오나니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라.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특별한 명령을 내리시는데 백성들 앞에서 그들이 볼 수 있도록 어떻게 하라는 거죠? 허리가 끊어지듯이 슬프게 탄식해라. 그들의 목전에서 탄식해라. 온몸으로 탄식하는 것을 보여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거 왜 그럴까요? 예, 지금 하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사람들이 꼭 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선지자의 행동을 통해서 그냥 말하는 메시지 정도가 아니라 진짜 이거는 심판이 오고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니네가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온몸으로 표현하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는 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드러내는 이 온몸으로 행동하는 이 탄식은 결국 뭘 표현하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표현하라는 의미도 담겨져 있습니다. 예, 허리가 끊어지듯이 통곡하면서 이 이스라엘의 심판에 대해서 탄식하는 그 안에는 전하는 선지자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고, 결국 이 메시지를 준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다는 것을 전하라는 의미와 같은 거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심판하실 때 마치 부모가 자녀의 잘못을 징계하면서 매를 들 때에, 그때 사실은 그 매를 때리면서 부모의 마음이 더 찢어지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어쩔 수 없이 그들의 범죄 때문에 그들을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심판하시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찢어진다는 거죠. 사실은 통곡하면서 이 심판을 행하고 있다는 거죠. 이거를 드러내라, 알려줘라, 전해라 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네, 8절부터 13절 이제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부터 13절까지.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이같이 말하라. 칼이여 칼이여 날카롭고도 빛나도다. 칼이 날카로움은 죽임을 위함이요 빛남은 번개같이 되기 위함이니 우리가 즐거워하겠느냐. 내 아들의 규가 모든 나무를 업신여기는도다. 그 칼을 손에 잡아 쓸만하도록 빛나게 하되 죽이는 자의 손에 넘기기 위하여 날카롭고도 빛나게 하였도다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부르짖어 슬피 울지어다. 이것이 내 백성에게 임하며 이스라엘 모든 고관에게 임함이로다. 그들과 내 백성이 함께 칼에 넘긴 바 되었으니 너는 내 넓적다리를 칠지어다. 이것이 시험이라. 만일 업신여기는 규가 없어지면 어찌할까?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내용을 설명하는데, 심판의 칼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칼이 어떤 상태입니까? 날카롭고도 빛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칼을 지금 어떤 하나님이 대리하는, 이 심판을 대리하는 누군가에게 넘겨줄 텐데 이 칼이 어떤 상태입니까? 날카롭고 빛나다는 거죠. 날카롭고 빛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그만큼 준비를 했다는 거죠. 갈고 또 갈고 또 갈고 또 갈았다는 거죠. 우리가 표현할 때 원수를 치기 위해서 칼을 간다 그러잖아요. 이거는 오랜 기간 준비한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심판을 위해서 참고 참고 또 참고 그래서 이 심판을 하기 위해서 준비했다는 거죠. 그냥 갑자기 하나님이 화가 막 나셔가지고 그렇게 즉흥적으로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의 심판을 두고 보고 두고 보고 또 두고 보고 그렇게 준비해서 지금 이 심판을 내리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은 절대 즉흥적이지 않습니다. 기회가 주어지고요, 또 주어지고요, 또 주어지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냥 즉흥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인내하며 기다리면서 준비하시고 행하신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면 그건 진짜 하나님이 더 이상 참으실 수 없기 때문에 행하시는 거다라는 의미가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거죠. 내 아들의 규, 이 말은 이제 왕권을 이야기합니다. 그 하나님의 왕권을 멸시하는 사람들을 치기 위하여 사용할 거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오히려 자신들의 욕심과 욕망을 위해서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의 왕권을 멸시했죠. 하나님께서 그에 대해서 준비된 칼을 통하여 심판하실 거다라고 하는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11절에 그 칼을 죽이는 자의 손에 넘겼다 그랬습니다. 이 죽이는 자가 누구냐면 심판하는 대리자를 이야기하는데 그 대리자가 누굽니까? 바벨론이에요. 하나님께서 주변에 있는 강대국 중에 바벨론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이 안에 또 담겨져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14절부터 17절까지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예언하며 손뼉을 쳐서 칼로 두세 번 거듭 쓰이게 하라. 이 칼은 죽이는 칼이라. 사람들을 둘러싸고 죽이는 큰 칼이로다. 내가 그들이 낙담하여 많이 엎드러지게 하려고 그 모든 성문을 향하여 번쩍번쩍하는 칼을 세워놓았도다. 오라, 그 칼이 번개같이 죽이기 위하여 날카로웠도다. 칼아 모이라, 오른쪽을 치라, 대열을 맞추라, 왼쪽을 치라, 향한 대로 가라. 나도 내 손뼉을 치며 내 분노를 다 풀리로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노라. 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너는 예언하며 손뼉을 쳐서 칼로 두세 번 거듭 쓰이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칼로 심판하는데 이 심판이 한 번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일어난다는 거죠. 한 번 칼로 치고 끝, 이게 아니라 여러 번 반복해서 일어난다는 거죠. 이건 뭐냐면 완전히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 칼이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고, 그래서 어디에도 남는 자가 없이 완전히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죠. 17절에 이 말씀과 연결해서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나도 내 손뼉을 치며 내 분노를 다 풀리로다. 하나님께서 직접 손뼉을 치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분노가 풀릴 때까지, 이 이스라엘의 죄가 지금 어느 정도 큰지 그 큰 것이 다 해결될 때까지, 그걸 다 심판할 때까지 이걸 분이 풀릴 때까지로 표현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루어질 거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시작하면 절대로 부분적이지 않습니다. 완전히 심판하십니다. 뿌리까지 뽑으실 겁니다. 끝나실 때까지 멈추지 않으실 겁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예루살렘을 향하여 주시는 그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아주 무시무시하죠. 예. 그러나 걱정하지 않을 것은 이 심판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래오래 기회 주시고 참으신다. 예, 그러니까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메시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에스겔의 메시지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전할 때 그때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이런 무시무시한 심판이 있을 거다, 두렵죠. 그러나 이 심판의 메시지를 하나님이 죄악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그냥 쓸어버리면 될 걸 굳이 왜 이 선지자를 통해 이야기하실까요? 아직 기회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과 똑같습니다. 지금이라도 이런 무서운 경고를 들으면 회개해야 되는 것이 당연하잖아요. 돌이켜야 되는 것이 당연하잖아요. 기회를 주시는 거죠. 물론 이 기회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놓쳐버리죠. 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지금 오늘 선포하시는 이유는 기회가 있다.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있을 건데 그 심판은 이렇듯 완전히 진멸하는 심판이 될 거고 거기에는 누구도 예외가 없을 거다. 그러나 지금 이 모든 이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 앞에 내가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서기 위해 잘 안 되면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해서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고 나를 정결하게 만들면서 하나님 앞에 서려고 몸부림치면 하나님께서 그는 구원할 거다. 구원의 메시지가 계속 있잖아요. 예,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기회를 주고 계신 거죠. 오늘 이 말씀 또 에스겔을 통해 계속되어지는 말씀 우리가 잘 묵상하면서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서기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고 나를 정결하게 다듬고 세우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그래서 주님의 심판 가운데서도 우리가 이렇게 올려지는 그런 구원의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치시고 또 우리에게 경고의 말씀을 통해 또 희망의 메시지도 허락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이 경고의 메시지가 우리 마음속 삶 가운데 깊이 들려지게 하시고 우리를 돌아보고 또 정결하게 하고 주님 앞에 바로 세우는 그런 귀한 말씀으로 역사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나누는 개인의 드리는 개인의 기도와 중보의 기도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